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포항입니다. 강현무 골키퍼입니다. 심상민, 김광석, 하창래, 김용환. Back four로 나왔고요. 미드필더 송민규, 최영준, 이진현, 정재용, 완델손. 최전방 허용준을 세우는 김기동 감독입니다. 원정팀 성남입니다. 김동준 골키퍼. Back three 연제운, 임채민, 이창용. 미드필더 이은범, 박태준, 김동현, 박원재. 최전방에 공민현, 김현성, 문상윤을 세우는 남기일 감독입니다.
말 그대로 이십칠 라운드는 완델손을 위한 또 완델손에 만들어낸 인생 경기를 펼쳤습니다.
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포항 스틸러스와 성남에프씨의 맞대결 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포항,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성남이 공격을 펼칩니다.
아, 포항으로서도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라운드 세 경기에서 지금 수비 라인에서는 칠 실점을 기록을 하고 있으니까 잘 전개됐어요.
네, 자 다시 한번 완델손, 완델손, 완델손!
완델손 빠졌어요. 완델손! 완델손! 완델손!
김동준! 그리고 수비에서 걷어내고 있습니다.
이진현이 들어가는 완델손에게 완델손의 퍼스트 터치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기서 퍼스트 터치 해놓고 완델손의 슈팅을 또 김동준이 슈퍼 세이브로 선방을 했습니다.
옵사이드 아니고요. 네, 오른손으로 막아내고 끝까지 따라가서 걷어내고 있는 임채민 선수입니다.
창과의 방패 대결에서 창을 방패인 김동준 선수가 선방을 했습니다.
중앙 쪽으로 자 원터치로 다시 돌려놓고 한 번 더 밀고 들어갑니다.
좋아요. 잘 돌렸어요. 열렸어요.
슛! 골! 선제골!
문전 앞에서 간결한 패스를 이어받아 송민규 선수가 수비 한 선수를 제친 이후에 강력한 오른발로 오늘 경기 첫 번째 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송민규의 선제골이 정말 이른 시간에 전반 삼 분 만에 터집니다. 일 대 영.
이런 기대에 맞게 여기서 이진현이 잘 돌려내고 여기서 수비수를 방향 한번 잘 젖혀놓은 이후에 강력한 오른발로 김동준도 설 수 없는 곳에 첫 번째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송민규 선수입니다.
네, 두 번째 슈팅 만에 선제골을 만들어내는 포항입니다. 일 대 영을 앞서기 시작합니다. 어, 지난 라운드의 흐름을 이십팔 라운드에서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포항 선수들입니다. 그 첫 번째 주인공은 송민규였습니다. 최영준 선수가 오늘 반칙을 많이 지금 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은 최영준 그리고 정재용 선수가 중앙 저 슛! 슛!
오!
살짝 벗어납니다. 자, 이건 수비에서의 글쎄요, 선택이 애매한 상황이 됐고요. 이걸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서 일단 터치까지 가져갔습니다.
허용준의 슈팅이 정확하게 연결이 되진 않으면서 골과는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순간적으로 전방에서 압박, 김현성 넘어지면서 자, 그대로 경기 진행이 됩니다.
잘 끊었어요. 문상윤, 문상윤 열렸어요.
자, 문상현 왼발!
문상윤!
다시 문상현 맞고 튀어갔습니다. 문상현 선수가 아주 강력하게 왼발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요. 수비 맞고 다시 문상현 선수를 맞았습니다.
포항에서 후방 빌드업이 불안할 때 적극적인 지금 전방 압박을 통해서 볼을 끊어내고 슈팅으로 지금 성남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득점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지요. 자, 수비 쪽에서 볼을 돌리고 있는 연재훈 일단 빠져나오고 왼쪽 뒷공간 쪽으로 연결. 많이 뛰어주고 있는 김현성 쪽을 향했습니다. 김현성, 자, 뒤꿈치로 일단 빼냅니다. 휘슬을 울렸죠. 네.
미리 좀 골라인을 벗어났네요.
네. 자, 여기서 이거를 넘어가긴 했네요. 어, 포항으로서는 승점 삼 점 가져가면서 순위 이제 끌어올려야죠. 오늘 경기 상당히 좀 에, 서로가 그래서 중요한 건데요. 자, 오! 이은범 선수 쪽 반칙이 나왔고 최영준 선수가 지금 손을 썼어요.
아, 선수들 이럴 필요 없습니다.
네.
지금 일단 이은범의 강한 파울이 나오고 주심도 이은범에게 경고를 준 상황에서 선수들이 좀 흥분을 가라앉히고 경기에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은범 선수가 뭐 지난 경기와 다르게 오늘 경기에서 좀 자신감 없는 플레이들이 전반 초에 조금 있었는데 또 지금 이 전에서 또 경고를 한 장 받고 있으니까 빠르게 서보민을 교체를 시켜놨습니다.
네. 자, 일단 서보민 선수가 첫 번째 교체 카드로 들어갔습니다. 뭐 워낙 그 위치에서 이제 뛰던 선수니까요.
채민 선수도 빠르게 본인 스스로가 허용준 선수와의 헤딩 경합 과정 이후에 그라운드에 쓰러지면서 스스로가 의료진을 좀 빨리 불렀습니다.
네.
그라운드에 쓰러져 있습니다. 헤딩 경합 과정 이후에 점프 이후에 착지를 하면서 아,
아, 네. 매끄럽게 착지가 되지 않았어요.
임채민 선수를 대신해서 안영규 선수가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임채민이 빠졌고요. 두 번째 교체 카드를 전반전에 에, 쓰게 되는 상황. 박태준 중앙으로 문상현 돌아섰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자, 박태준, 박태준!
맞았어요. 박태준!
살짝 벗어납니다. 달려가는 탄력으로 오른발 슈팅을 시도했던 박태준 선수입니다.
순간적으로 중앙이 열리고 박태준이 골문을 확인한 이후에 강력한 오른발.
네.
자, 득점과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날카롭게 왼쪽 포스트 쪽으로 향했던 박태준의 오른발 슈팅. 공중볼에서 자, 여기서 김용환. 자, 확실히 걷어내지 못했는데요.
잘 끊었어요.
자, 공민현 중앙으로 잡아놓고 문상현 왼발!
공민현. 문상현, 문상현!
문상현 선수의 왼발, 왼발 쪽으로 한번 접어서 슈팅을 시도했는데요.
마지막 결국 자기가 좋아하는 발에 슈팅을 놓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왼발로 접어놓은 이후에 반각적인 슈팅 시도했지만 강현무가 품 안에 안 왔습니다.
네.
잘 접었어요. 두 선수가 거의 그냥 잘 가세요 하고 가버렸는데.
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송민기 선수의 선제골로 포항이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앞선 가운데 전반이 끝이 납니다.
일단 완델손을 이용해서 그 부분의 어떤 공격은 초반에 잘 이루어졌었고요. 자, 진영이 바뀌어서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성남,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포항이 공격을 펼치겠습니다. 전진 패스 돌아서면서 공민현 한번 제쳐놓고 중앙 쪽으로 줬습니다. 박태준 한 번 더 찔러줍니다.
잘 연결됐어요.
자, 오른쪽에서 슛! 반칙! 다시 한번 흘러나갑니다.
김현성이 볼을 잘 지켜내주고 오른쪽 측면에 박원재에게, 박원재도 수비와의 경합 과정을 부딪히면서까지 슈팅까지 만들어냈는데 강현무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네.
좀 직선적인 패스들이 들어올 수 없게끔 상대를 좀 측면으로 잘 몰아내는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잘 빠졌어요.
자, 오랜만에 왼쪽으로 잘 빠져나옵니다. 서범인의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헤딩!
잘했어요. 문상윤!
골키퍼 강현무가 잡아냅니다. 자, 떨어지는 볼 헤더로 한 번 더 잘 연결시켰던 문상윤 선수인데요.
서범인의 빠른 얼리 크로스에 의해서 일 차적으로 헤딩이 완전히 연결되진 않았지만 문상윤이 여기서 헤딩 슈팅이 좀 강도가 약했습니다.
네. 자, 포항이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진현 선수를 빼는군요. 팔 번 이진현 선수가 빠지고요. 이십육 번 팔로세비치 선수가 투입이 됩니다. 송민규.
과감하게 돌파해야죠.
송민규. 자, 왼쪽.
좋아요.
자, 송민규의 왼발 땅볼 크로스! 골문 쪽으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허영준. 허영준. 허영준 오른발 크로스. 자, 헤더 떨어집니다.
송민규.
송민규. 송민규! 오른발 슈팅. 직접 본인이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골키퍼 정면으로 갑니다.
아, 송민규 선수가 슈팅한 이후에 미안한 표현은 지금 옆에 또 팔로페, 팔로세비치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공민현이 오른쪽으로 접으면서 가는 상황. 넘어졌습니다만은 경기는 그대로죠.
잘 돌아섰어요.
자, 완델손의 스피드가 여기서 살 수 있습니다.
완델손
자, 완델손 쳐놓고 허영준 골키퍼 일 대일 허영준 막힙니다.
빠졌어요. 허용준, 허용준, 허용준!
김동준의 슈퍼 세이브. 멀티골로 가지 못하는 포항입니다.
완델손이 라인을 완전히 파괴하고 빠져들어가는 허용준. 허용준도 잘 돌아선 이후에 김동준과 일 대일로 맞섰는데 김동준의 각도를 잘 줄이고 슈퍼 세이브를 보여줬습니다.
네. 네.
아, 김동준이 각도를 잘 줄이면서 자, 두 번째 골을 실점은 하지 않았습니다.
송민규 선수를 빼고요. 이광혁 선수를 투입합니다. 오늘 선제골의 주인공 송민규 선수가 여기서 빠지겠습니다.
송민규 선수는 그라운드를 떠날 시간까지 오늘 경기 제 몫을 백 퍼센트 다 해주고 일단 이광혁 선수와 교체 아웃이 됐습니다.
네. 네. 포항으로서는 이제 멀티골이 상당히 좀 중요한 흐름인데요. 만들어낼 수 있을지요. 뒤로 빼줬습니다. 완델손 벗어납니다.
완델손, 완델손!
아, 이 패턴 기다렸다가 완델손이 정확하게 오른쪽 포스트를 향하는 슈팅 시도했는데요.
완전히 약속적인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지금 코너킥에서 짧게 주고받고 반대편의 완델손에게, 완델손이 좋아하는 왼발에 걸렸는데 골문에 연결했다면 득점과도 연결이 될 뻔했습니다.
네. 네. 성남의 프리킥.
오, 자 한번 흔들렸고 서보민! 서보민의 오른발 슈팅. 순간 살짝 사인이 맞지 뭔가 좀 흐름이 꼬이긴 했습니다만 서보민의 슈팅까지는 이어갔습니다.
최병찬 선수가 서보민 선수는 그냥 밟아주고 가기를 바랬는데 이 볼을 좀 뒤로 밟아주다 보니까 서보민 선수도 정확하게 슈팅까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네, 좀 <laughs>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해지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포항으로서도 세 경기 아 빠졌어요.
자, 완델손 다시 한번 자, 밀어붙입니다.
완델손
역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좋은 기회.
반대 이광혁 빠져나와요.
자, 완델손 왼쪽에 이광혁, 이광혁 펀칭!
반대 완델손 이광혁 이광혁
슈퍼 세이브 연속. 김동준 골키퍼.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 저 눈빛 멋지네요. <laughs> 네,
아 대단하네요. 여기서도 완델손 욕심 부리지 않고 스피드를 살려 들어가는 이광혁. 이광혁이 좋아하는 왼발에 걸렸는데 슈팅이 김동준이 자세가 무너지지 않으면서
네, 완벽한 일 대일 찬스가 계속 어, 나오고 있는데 네,
오늘 절대적으로 지금 추가골까지는 허용하지 않으면서 김기동 감독의 화를 계속해서 지금 김동준 선수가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한 골이 더 만들어지길 간절히 바라는 김기동 감독인데.
이제 무리하게 공격 쪽에 잘 빠졌어요.
저 심상민 갑니다.
심창민 완델손!
중앙으로 완델손 벗어납니다.
완벽한 컨비네이션 플레이 이후에 또 완델손이 좋아하는 왼발에 이것까지 또 득점과 연결이 되지 않으면서 스코어는 계속해서 일 대 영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갑자기 그 얘기가 생각이 나네요. 지난 라운드 다섯 골 넣었는데 이걸 좀 나눠서 넣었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 말이 생각이 납니다.
먼저 수비의 안정이 또 우선시돼야 되니까 연결됐어요. 박태준.
그대로 슛! 살짝 벗어났습니다. 오른발 슈팅 박태준. 동점골 가기 위해서 슈팅을 하나씩 하나씩 때려보고 있는 성남입니다. 일단 뒤에서 잡아놓고 자, 선수 사이를 빠져나면서 크로스 올려주면 헤딩! 멀티골은 허용하지 않고 있는 김동준 골키퍼. 주심이 시간을 한번 슬쩍 봤는데요. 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포항이 성남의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삼 점 그리고 연승을 만들었습니다.